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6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네, 오늘 주일은 이웃사랑 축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이 전도에 대한 이야기를 좀 짧게 나누려고 하는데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전도함에 있어서 우리는 두 가지를 해야 합니다. 하나는 증거하는 것이고요, 하나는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증거하는 것과 증명하는 것은, 증명해야 되는 부분은 확연히 구분됩니다. 그런데 간혹 우리는 증거해야 할 내용을 증명하려 하고 증명해야 할 내용을 증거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 부분을 우리가 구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올바른 증거와 증명의 삶으로 살아갔으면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증거해야 할 부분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선포적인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한 것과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행하셨는가 하는 부분은 우리가 반드시 선포해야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당신이 행하신 일들을 기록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전하고 선포함으로 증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 말이지요. 특별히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났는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를 위해, 영원한 심판 아래 놓였던 우리를 위해 무엇을 행하셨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었는지, 받을 수 있는지 그저 선포해야 합니다. 세상 가운데 증거해야 합니다. 그런데 간혹 이런 내용을 선포하는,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증명하려 할 때가 있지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 천지의 창조주가 되심을 우리가 사람들에게 설득하고 이해시키려 하며 세상의 방식으로 증명하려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심과 우리 위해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그래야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설득하려 하고 이해시키려 하며 세상의 방식과 기술과 여러 가지 것들로 증명하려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우리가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방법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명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한한 존재인 인간은 결코 무한한 하나님을 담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비밀을 우리는 하나님께서 밝히실 때, 깨닫게 하실 때 아는 것이지 우리 인간이 결코 풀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증명하려는 자들이 있다는 것이지요. 어떻게든 사람들에게 성경을 이해시키려 하고 설득시키려 하고 인간의 지혜로 풀어보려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바르게 그들에게 바르게 나타나겠습니까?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세상은 그런 하나님을 반박하지요. 세상의 우상들과 동일한 취급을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증거해야 할 내용은 선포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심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그저 믿음으로 선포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놀라운 계획을, 그 뜻을 선포할 뿐입니다. 세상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말이지요. 하지만 우리의 사명은, 전도는 선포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지요. 증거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증거하는 자는 증명하는 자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바로 우리 자신의 삶을 통해 증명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산상수훈의 내용이지요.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그런 어떤 모습들을, 성품들, 그런 열매들을 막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천국 백성의 역할로서 소금과 빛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가 소금의 빛과 소금과 빛이란 것을 말씀하실 때에 빛이 되어야 한다, 소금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라고 선포하셨지요. 그렇다면 왜 이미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입니까? 그것은 이미 그들 안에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들 안에 하나님이 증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증인은 그 내용을 증거함으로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소금의 역할로, 빛의 역할로 나타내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16절에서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세상들에게 너희 착한 행실을 보이며 세상에 나타내어라 명령하고 있는 것이지요.
왜 보여야 합니까? 하나님을 증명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는 이 착한 행실이 무엇이겠습니까? 그저 누구나 생각하고 알고 할 수 있는 그런 선한 행동, 약한 자를 돕고 섬기고 헌신하는 그런 일을 말씀하는 것이겠습니까? 물론 그런 부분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나타나야 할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모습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도 믿지 아니하는 자들도 할 수 있는 세상적인 선함일 뿐이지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착한 행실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증거하는 대로 사는 증명의 삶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선포하였다면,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 되시고 통치를 믿는다면 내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면서 담대하게 살아감으로 증명하라는 것이지요. 우리 인간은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불확실한 미래를 걸어갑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당연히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미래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알지 못하기 때문에 대비합니다. 다양한 보험을 들어놓고요. 악한 영들을 찾아다니며 우상을 숭배하며 점을 보고 부적을 만들며 스스로 위안을 얻으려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거짓됨으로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위안을 삼고 거짓된 길을 걸어가면서 거짓된 담대함을 누리지요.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어떻게 달라야 하겠습니까? 똑같이 불확실한 미래를 걷고 있기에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두려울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주와 구주가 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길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심을 믿기 때문에 비록 두려울지라도 두렵지 아니하고 불안할지라도 평안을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삶의 모습이고 우리가 담대하게 증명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명하는 일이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그렇게 세상 가운데 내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증명해야 합니다. 시편에서 23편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내가 사망의 어두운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나와 함께 하시고 내 길을 인도하심을 믿기 때문인 것이지요.
그래서 내 삶에 비록 고난과 역경이 찾아올지라도 세상의 사람들처럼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다른 어떠한 세상적인 대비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이 길의 끝에 하나님의 영광과 내게 비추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감사와 찬양으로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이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가 증거하는 하나님을 증명하게 되는 것이고, 세상은 그런 우리를 통하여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가 구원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가운데 선포하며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진리를 선포하며 나아갈 때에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구원의 길을 관심을 갖게 되고 그 길을 바라보고 찾고 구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 입으로 전하면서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 입으로 전하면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누리지 못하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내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다면, 또 구원받아 영생의 자유함을 온전히 행하지 않는다면 어느 누가 우리가 증거하는 내용을 듣고 받아들이겠습니까? 어느 누가 우리의 초대를 받아 교회에 와서 내가 믿는 하나님을 믿고자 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증거하는 그 내용을 삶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나의 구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으로 세상에 비추어야 합니다. 말로만 믿음이 대단한 그런 종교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참된 믿음의 행실로 증명해야 하는 것이지요. 베드로전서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하나님을 믿고 나서 이전의 나와 지금의 내가 얼마나 달라졌는지 세상에 보여줄 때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어떠한지, 하나님 안에서 형통과 평안을 누리는 자의 삶이 어떠한지 세상에 보여줄 때, 그렇게 증명이 될 때 세상 우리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고 그 능력의 하나님을 경험하며 주님 앞에 돌아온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무엇을 증거해야 하겠습니까?
결코 내가 기독교인인 것을 증거하지 해서는 안 됩니다. 그저 살아계신 하나님을, 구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행하신 사건을 증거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증거한 내용을 우리는 믿음으로 증명해야 하지요. 내가 믿는 하나님, 성경의 내용을 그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어떻게든 찾고 이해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나타나는 그 은혜와 평강을 내 삶을 통해 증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듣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아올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전도입니다. 어떤 식으로 전도하시겠습니까? 무엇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 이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번 이웃사랑 축제를 통하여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 삶을 통해 증거하고 증명하여서 정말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아오는 그런 은혜로운 일에 또 쓰임을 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침산동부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